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글라스가 그 베이지가 아니라 화이트로 새로 또 바꿨어요. 여러분, 원래 이 색을 주문했어야 되는데 잘못 왔더라고요. 제가 주문 잘못했어요. 하얀색으로 조금 더 비싼 거예요. 15,000원짜리. <laughs> 네, 군위위천을 공개합니다. 포인트 공개는 안 할 거예요. 고기가 잘 나온다는 거 공개. 일성사에서 나온 옥수수어분 글루텐과 식물성 글루텐이 군위위천에서 굉장히 고기를 잘 잡는다고 많은 이들이 이야기를 합니다. 네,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입니다. 화이트 색상 태의 선글라스를 한번 끼고 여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. 예쁘죠? 네, 군위위천 마리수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. 7치, 8치, 9치. 의성에 있는 또 안평면, 신평천, 안평천, 뭐 광산천, 쌍계천, 남지천도 많이들 가고 있어요. 저희 손님들이 가서 고기를 또 한 망태기씩 잡아오네요. 군위위천도 한 망태기고 큰일이다. 이번 여름휴가 고기가 너무 잘 나와요. 네, 붕어붕어입니다.